큐맨과 함께하는 말씀 퀴즈. 지난주에 모두가 주님 안에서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옷을 입은 사람으로서 다른 친구들을 차별 없이 대해야 된다고 배웠었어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이렇게 성경 말씀을 지키면서 살기를 큐맨도 기도할게요. 자, 그럼 이번 주에는 어떤 퀴즈를 갖고 왔을까요? 이번 주 퀴즈입니다. 오늘 말씀 중 용서를 잘하셨던 목사님 한 분이 소개되는데요. 이 목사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손땡땡 목사님인데요. 이렇게 하면 친구들 모두 쉽게 풀 수 있겠죠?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이름과 학년과 연락처를 정답과 함께 적어서 유년부 카톡 채널로 보내주세요. 이제 큐맨은 이만 들어가 볼게요. 모두들 예배를 잘 드려주세요. 안녕!
어디 어디 있나 나의 사랑, 어디 어디 숨었나 나의 사랑. 꼭꼭 숨어도 찾을 거야 바다 같은 주의 사랑이. 어디 어디 있나 나의 사랑, 어디 어디 숨었나 나의 사랑. 깜깜해도 찾을 거야 빛과 같은 주의 사랑이. 끝까지 사랑해, 정말 정말 사랑해. 끝까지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끝까지 찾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도 나도 주님만을 끝까지 사랑할래요. 어디 어디 있나 나의 사랑, 어디 어디 숨었나 나의 사랑. 꼭꼭 숨어도 찾을 거야 바다 같은 주의 사랑이. 어디 어디 있나 나의 사랑, 어디 어디 숨었나 나의 사랑. 깜깜해도 찾을 거야 빛과 같은 주의 사랑이. 끝까지 사랑해, 정말 정말 사랑해. 끝까지 사랑해, 너만을 사랑해. 끝까지 찾으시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도 나도 주님만을 끝까지 사랑할래요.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작은 입술 열 때마다 주의 향기 품어내고 작은 걸음 뗄 때마다 주의 모습 보여주리. 우리들은 예수님 작은 제자, 예수님을 본받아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 앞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유년부 친구들의 찬양과 기도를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고 우리 아이들에게 큰 사랑을 내려 주시옵소서. 임경배 전도사님이 전하여 주시는 용서라는 주제의 말씀을 듣고 우리 아이들이 그것을 행함으로써 주님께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 가정에서나 학교에서 지치지 않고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항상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언제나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전도사님과 선생님, 찬양팀, 성가대, 예배를 위해 헌신하시는 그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고 은혜 내려주시리라 믿습니다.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어 우리 아이들이 함께 모여 주님께 찬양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을 기다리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으아, 너무 화가 난다, 화가 나. 아, 정말 오랜만에 야구를 보러 간 건데. 에이, 같이 간 친구가 새로 산 내 신발에 콜라를 쏟다니. 으, 몇 번을 빨아도 콜라 색깔이 잘 빠지지도 않고. 에이, 너무 화가 난다, 화가 나. 에이, 물론 하나님께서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용서하라고 말씀하시겠지? 에이, 하지만 아무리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도 이건 용서가 안 돼. 그 녀석 콜라를 쏟아놓고 미안하다고 하면 다야? 에이, 물론 일부러 쏟은 건 아니지만, 아, 그래도 이거 용서가 안 되네. 아, 용서가 안 된다. 용서가 안 돼. 용서가 안 돼. 안녕하세요, 유년부 친구들. 방금 전도사님을 닮은 한 사람이 야구장에서 굉장히 화가 났네요. 친구의 실수였지만 너무 화가 나서 용서하기가 쉽지 않았나 본데요. 아끼는 새 신발에 콜라를 쏟았으니까 속상할 만도 하네요. 이렇게 친구가 내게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줬을 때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우리가 용서해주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앞부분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화를 내기보다는 용서하고 여러분에게 해를 입히더라도 용서해 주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런데 친구들, 하나님께서 용서하라고 말씀도 하셨고 용서가 좋은 일이라는 것도 알겠는데 친구들은 이런 비슷한 일이 있을 때 용서하는 것이 쉽던가요? 맞아요. 솔직히 나에게 피해나 상처를 주고 화를 나게 한 사람에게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용서해 줄게 라고 말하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았을 거예요. 이렇게 용서한다는 것 참 쉽지 않은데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잘 용서할 수 있을까요? 음, 아, 오늘 전도사님이 소개해줄 이 사람을 살펴보면 용서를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하네요. 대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이 사람은 천구백이 년 태어나서 목사님이 되었어요. 애양원이라는 곳에서 병든 사람을 돌보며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했었는데요. 애양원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훨씬 무서운 전염병인 한센병, 나병이라고 불리는 환자들을 수용하고 치료하는 시설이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복음을 전하고 힘들고 소외된 이웃을 도우면서 성실하게 살았지요. 살이 썩어 들어가는 환자들의 피고름을 직접 입으로 빨아내고 소독해 줄 정도로 환자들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깊이 섬기는 그런 목사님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목사님에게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나요. 목숨처럼 사랑하던 두 아들이 같은 날 같은 시간에 총을 맞고 죽은 거예요. 당시 나라와 기독교에 불만이 많았던 한 청년이 목사님이 집을 비운 사이 들이닥쳐서 착하고 성실한 학생이었던 두 아들을 죽였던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말이에요. 만약 친구들이 목사님이었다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네, 전도사님은 이런 일이 생긴다면 너무 화가 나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잔뜩 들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착한 사람이라고 해도 이런 상황이 닥치면 미움과 분노를 참지 못할 거예요. 하지만 이 목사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신의 두 아들의 장례식에서 이런 기도를 했대요. 하나님, 내 아름다운 두 아들이 집에 쳐들어온 강도에게 전도하다가 순교하여 하늘나라에 갔으니 감사합니다. 저에게 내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목사님은 두 아들을 참혹하게 죽인 그 원수를 용서한다고 사람들 앞에서 말했어요. 장례식에 참석한 모두가 깜짝 놀랐지요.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사랑으로 용서해 주겠다니. 그런데 이 목사님은 정말로 자기 아들을 죽인 원수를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양아들로 삼았어요. 자기 가족으로 받아들인 거죠. 당시 두 아들을 죽인 원수는 목사님의 부탁으로 살인죄를 용서받았고 사형까지 면하게 되었어요. 그러자 두 사람을 죽였던 사람은 목사님의 용서와 사랑을 경험하고 충격을 받았어요. 그래서 자신의 죄를 하나님께 진심으로 회개하고 그 목사님을 자기 아버지로 따르게 되었답니다. 목사님 덕분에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한 것이죠. 지금까지 전도사님이 말했던 이 목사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퀴즈의 정답이기도 한데요. 바로 손양원 목사님이에요. 네, 손양원 목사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용서와 사랑을 베풀어 지금까지 유명한 위인으로 존경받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손양원 목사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요. 나도 용서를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지 하고 결단하게 되었다고 해요. 지금은 돌아가셔서 하늘나라에 계시지만 아직까지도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과 용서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주고 있답니다. 친구들, 우리는 작은 일도 용서하는 게 쉽지 않은데 손양원 목사님은 어떻게 그렇게 자기에게 몹쓸 짓을 한 사람에게도 큰 용서를 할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손양원 목사님이 바로 이 말씀을 기억했기 때문이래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뒷부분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 주께서 우리를 용서하신 것 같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멘. 네, 손양원 목사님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다른 사람을 용서해 주어야 한다는 말씀을 기억했답니다. 친구들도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대신 죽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용서해 주셨잖아요. 사실 예수님께서 죄를 지은 우리를 용서해 줄 이유가 없는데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거죠. 그래서 영원한 지옥에 갈 수밖에 없던 우리가 용서받고 천국에 가는 구원을 받게 된 거예요. 이렇게 우리에게 큰 용서를 베풀어 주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우리에게 잘못한 이웃들에게 용서를 베풀라고 말씀하시며 부탁하셨답니다.
에? 그래도 용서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요? 그러면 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옛날 어떤 나라에 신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왕에게 오십억이라는 큰 빚을 지게 되었대요. 꼭 갚겠다는 약속을 어기고 오십억을 갚지 못하게 된 신보는 자기뿐만 아니라 가족들 모두 감옥에 갇혀서 평생을 살게 될 위기에 처했지요. 신보는 제발 자신을 용서해달라고 왕에게 빌었는데요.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어요. 왕이 은혜를 베풀어서 오십억 빚을 없던 것으로 해주겠다고 한 거예요. 아니, 아무런 조건도 없이요. 기적이 일어난 거죠. 오십억이나 되는 빚을 아무 조건도 없이 없애주고 용서해주겠다니. 신보는 너무 신이 나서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는데요. 길에서 자기한테 오만 원을 빚진 동동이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러자 신보는 동동이에게 말했어요. 야, 동동이, 너 나한테 빌린 오만 원 왜 아직 안 갚아? 분명히 어제까지 갚겠다고 말했지 않았어? 빨리 갚아. 그러자 동동이는 대답했어요. 아이고 신보님, 며칠만 더 기다려주세요. 꼭 갚을게요. 이 녀석 약속을 어겨? 오만 원이나 되는 돈을 떼먹으려고? 빚을 안 갚은 대가를 톡톡히 치르게 해줄 거야. 지금 당장 관청에 신고할 거야. 동동이는 몇 번씩이나 싹싹 빌며 사정을 봐달라고 부탁했지만 신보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관청에 신고했어요. 그런데 이 소식을 왕이 듣게 되었어요. 친구들, 왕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자기는 아무 조건 없이 신보에 오십억이나 빚을 없애주고 용서해줬는데 신보는 고작 오만 원을 갚지 못하는 사람에게 화를 내고 고발했다니. 네, 왕은 몹시 화가 났답니다. 그래서 당장 신보를 불러다가 원래 없애주기로 했던 오십억 빚을 다시 다 갚으라고 명령하고 감옥에 가두어 버렸답니다. 친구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예수님께 모든 죄를 용서받는 엄청 큰 은혜를 받았는데 나에게 작은 실수를 한 친구조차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은 바로 신보와 같은 사람이겠지요. 사실 이 이야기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친구들이 용서를 잘해주는 사람이 되길 바라시며 우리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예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잘못을 비난하고 화내기 전에 먼저 나 자신을 돌아봐야 해요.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너그러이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나에게 잘못한 사람도 용서해 줄 여유와 용기가 생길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용서한다는 것이 쉽지 않겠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 같이 저도 친구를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도록 도와주세요. 내 생각과 노력으로는 어렵겠지만 친구들이 진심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할 수 있는 사랑과 용기를 더하여 주실 거예요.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손양원 목사님처럼 내게 잘못한 사람을 진심으로 용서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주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용서를 잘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큰 은혜와 용서를 받았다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고 우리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사람들도 너그러이 용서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평화를 누리고 많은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한 주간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비롯한 모든 위험들로부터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